웬만한 이런 청소년 한 번만 창피하고 약속 좀 해주세요. Yo, let's get it, come on, yo, come on, yo. 안녕, come on, yo. 안녕, come on, yo. 손가락질 come on, yo. 손 이렇게 흔드는 사람 come on, yo. 우리 미래를 위해서 누릴 수 있는 그 동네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잘 봐, 청소년들. 우리 동작구에 계시는 어머님들의 소리가 얼마나 큰지 잘 봐. 우리 어머님들 소리 질러! 봤지? 봤지? 이 정도야. 짐승 소리 나는 거 봤지? 장난 아니지. 친환경이지. Ecosystem. 다시 한번 청소년들 소리.
우울할 때 울면 복잡할 때 볶음밥 탕탕탕탕 탕수육 그거 제가 만들었고, 예전 KBS 이건 위기 8년 동안 넘버맨 아저씨가 저고, 노란색 머리에 쫄쫄이 아저씨가 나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요렇게만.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2회 동작청소년의 날 축제 이제 시작.
와주세요.
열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요.
자, 그리고 축하 파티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버티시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드립니다. 어머니, 우리 어머니, 우리 14팀 준비됐나요? 자, 그럼 첫 번째 분.